오늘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까지 말씀 보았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까지 말씀 보았습니다. 마태복음 25장은 열처녀, 달란트, 양과 염소에 대한 이야기죠. 열처녀, 달란트, 양과 염소에 대한 비유. 다 이제 같은 말씀이에요. 다 같은 말씀. 열처녀도 같은 말씀, 달란트도 같은 말씀, 양과 염소도 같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신 얘기고, 우리가 이제 오늘은 양과 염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같이 좀 하려고 그러는데, 이 양과 염소가 주님의 일을 했다, 염소는 했다 그러고 양은 내가 뭐 했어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염소는 자기가 뭐 한지를 잘 기억을 했고 <clears throat> 양은 자기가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어떤 게 더 진짜냐 했더니 양이 진짜더라. 그러니까 기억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자기하고 예수님하고 하나가 돼가지고 예수님이 한 건지 자기가 한 건지 몰라서 자기가 한 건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내가 한 것 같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에 계시니까 예수님이 다 하신 거예요. 자기가 한 게 하나도 없던 거예요. 근데 염소는 예수님보다 자기가 더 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한 것이 자꾸 기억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염소하고 양은 좀 차이가 난다. 염소는 자기가 한 게 기억났고 양은 자기가 한 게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하는 것이 양과 염소의 차이더라. 겉으로 보니까 그런 차이들이 여기에 나타나 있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웃입니다. 이웃에 대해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이렇게 해주고 저렇게 해주고, 양은 잘 해준지 잘 몰랐는데 이 하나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염소는 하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상대편에서 해주니까 굉장히 자기가 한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내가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그랬는데 하는 그런 마음들이 막 생긴 거죠. 그런 게 기억이 안 지워지는 거예요. 그게 염소죠. 그러니까 자기가 한 개씩 다 기억이 안 난다면 주님의 마음을 품은 거고, 자꾸 기억이 나고 그러면 자기가 한 게 자꾸 기억이 나면 아직도 염소인 거고 주님과 하나가 되지 않은 거다 이 말이에요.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이게 성경의 율법의 완성이에요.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게. 그러니까 나그네로 오신 예수님, 과부가 되신 과부를 잘 돌봐줘야 되고 고아를 잘 돌봐줘야 된다. 이게 경건의 그 완성이거든. 그러니까 과부를 왜 잘 돌봐줘야 되는가? 과부는 남편이 없으니까 잘 돌봐주라는 얘기예요. 고아는 아버지가 없으니까 잘 돌봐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과부를 왜 돌봐줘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돌봐주는 게 과부를 돌봐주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지 과부 돌봐주는 거예요? 고아는 어떻게 해야지 고아 돌봐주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를 잘 돌봐주는 게 경건의 완성인데, 그게 야고보서 1장에 나와 있는 진짜 경건은 하나님이 원하는 그 경건이 나오죠. 하나님이 원하는 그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잘 돌봐주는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야고보서 1장 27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럼 왜 고아는 어떻게 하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아버지가 없으니까 고아는 <laughs> 아버지를 찾아주라는 거예요. 아버지를 찾아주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과부는 누가 없는 걸 과부라 그래요? 남편이 없는 걸 과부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과부에게는 뭘 도와주는, 어떻게 도와줘야 돼요? 남편 찾아주는 거예요. 그게 과부를 도와주는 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과부와 고아를 돌봐줘라 그러니까 뭐 어떻게 도와줘야 되나? 도대체 떡을 하나 더 사다 줘야 되냐? 전기장판 하나 더 사다 줘야 되냐? 뭘 이렇게 도와줘야 되느냐 생각하는데, 진짜로 고아와 과부한테 필요한 건 뭐냐면, 고아는 아버지가 필요한 거고 과부는 남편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신랑 대신 예수님 만나게 해주는 게 과부 도와주는 거예요. 신랑 대신 예수님 만나게 해주는 게. 고아한테는요, 아버지 하나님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 그게 진짜 고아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아버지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여기 있는 그 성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구원받냐면 고아가 되면 구원받습니다. 여러분이 고아되면. 고아가 되면 아버지 없죠. 아버지 없는 것으로 살게 되면 구원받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땅에 아버지가 있으니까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가 아버지인 줄 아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생각하면 구원받죠. 그래서 자기가 고아가 딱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 되십니다. 그렇죠. 뭘 통해서? 말씀이 증거되는 게 그 말씀이거든요. 말씀이 아버지 찾아주는 거예요. 성경 말씀 잘 들어보세요. 아버지 찾아주는 건 아닌가? 아버지 찾아주는 거죠. 성경 말씀을 전해준다는 게 뭐 하는 거냐면요, 아버지 찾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아들에게 아버지 찾아주는데 자기가 고아가 아니라고 생각해. 자기들은 다 아버지 있어. 그 구원 못 받는 거지. 하나님 아버지가 아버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고아가 안 되려고 그러니까 구원 못 받는 거예요. 고아 먼저 돼야지만이 아버지 찾아주는 거니까 설교 말씀이라는 게 다 아버지 찾아주는 거거든요. 하나님 아버지 찾아주려고 설교 말씀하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설교 말씀을 듣고 구원받으려면 자기가 고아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아버지 하나님 찾고 구원받습니다. 설교 말씀 듣고 구원받으려면 과부가 돼야 돼요, 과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지 과부가 돼서 구원받냐면, 과부가 딱 되면 남편 신랑 만나는 거예요, 주님 신랑. 근데 과부가 안 돼. 남편이 꼭 있어, 집에 가면. <laughs> 집에 가면 꼭 남편. 그럼 남편하고 헤어지라는 뜻이 아니에요, 제가 얘기하는 건. 남편하고 사는데, 부모하고 사는데, 그게 내 진짜 부모나 내 진짜 남편이 아니라는 걸 빨리 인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빨리 알아야 된다는 거지. 내 남편이 없어. 나는 진짜 남편 만난 게 아니야. 사마리아 여자가요. 남편이 다섯 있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남편이 집에 있어요. 근데 그게 진짜 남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러 온 거예요. 예수님 만났을 때 네 남편 데려와 봐라. 네 남편이 있냐? 나 남편 없어요. 그러잖아요. 집에 있는 남편이 있는데 왜 남편 없다고 그래? 자기 남편 없다고 그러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집에 가서 안 살아요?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이제 가시는데 그럼 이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 따라다니겠어요? 집에 돌아가요. 남편하고 같이 산다고. 남편하고 같이 사는데, 근데 그 남편이 이 땅의 남편이지 하늘의 남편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하늘의 남편 자기가 만나고 왔잖아요. 그래서 씨를 거기서 받는 거예요. 말씀은 거기서 받은 거지. 그러니까 이쪽 남편은 씨를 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남편이나 이 땅에 있는 아버지가 우리에게 씨를 전달해 주는 게 아니고 하늘의 남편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하늘의 아버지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고아가 된 사람들만 만난다는 거죠. 과부가 된 사람들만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부를 만들어 놓는 거야. 그리고 남편 신랑 되신 예수님 소개해 주는 거예요. 교회가 설교 말씀을 통해서. 고아를 다 만들어 놓고 고아가 된 사람들에게, 아, 나는 진짜 아버지 없는 것 같아. 아버지 집에 있죠. 있는데 난 아버지 없는 것 같아. 이게 진짜 아버지가 아니야. 하늘의 아버지가 진짜인데 하늘의 아버지 못 만났어. 그러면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늘 아버지를 자꾸 소개해 주죠. 그래서 하늘 아버지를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 남편 없는 것 같아 내가. 이게 그 사마리아 여자도 그랬죠. 남편 없는 것 같아 그랬죠. 자기 남편 없으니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여자들이 여기에 와서 앉아 있으면 하나님 말씀이 증거돼요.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님 만나는 겁니다. 남편 만나는 거예요. 진짜 남편, 하늘 남편 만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기뻐하는 거죠. 막 이제. 그럼 기뻐서 어디로 가겠어요? 집으로 돌아가요. 다시 집으로 간다고. 그러니까 진짜 남편 만나가지고 가짜 남편한테 가는 거예요. <laughs> 그게 이제 성경이에요. 그래서 고아와 과부를 잘 돌아봐 주는 게 그게 진짜 거룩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아버지를 만나게 해주고 그들에게 남편을 만나게 해줘라. 그게 진짜 거룩이란다. 자, 마태복음 25장에는 누구를 갖다가 대접하는 거예요? 나그네입니다. 그러니까 나그네가 되면 구원받아요, 우리가. 그럼 나그네가 안 되면 구원 안 받죠. 자기가 집이 있고 주인이라는데 뭐 어떻게 구원받아요? 이 세상에 집이 있고 이 세상에 주인인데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여기서 나그네가 돼야 진짜 집을 줄 거 아니에요, 하늘나라 집을. 그러니까 나그네를 잘 대접해라 그 말은 마태복음 25장에 나와 있는 이 나그네를 잘 대접하라 그 말은 하늘나라 집을 소개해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 중개업자가 돼서 하늘나라 집을 갖다가 잘 소개해 주는 게 그게 나그네한테 잘해주는 거라는 거예요. 하늘나라 집을 소개해 주지 않고 이 땅에 있는 집이 있다는 것을 만족하며 살아라 그러면 이 땅의 사람이 되는 거죠. 하늘나라 집을 소개해 주면요, 이 땅의 사람이 아니라 넌 나그네다. 넌 나그네니까 내가 너에게 진짜 잘해주고 싶어. 뭐 어떻게 잘해주고 싶어요? 예수님을 소개시켜줘. 하늘나라 집을, 새 예루살렘을 소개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 너 나그네잖아, 힘들잖아. 진짜 집이 저기 있단다. 좀만 기다려봐. 그러면 집이 있어. 그 집을 소개해 주는 거예요. 부동산 중개업자잖아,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들이 부동산 중개업자예요. 하늘나라 집, 새 예루살렘 집을 소개해 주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진짜 하늘나라 집을 아는 사람은, 그런 사람은 소개를 잘 해주겠죠. 근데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이 나그네한테 뭘 해줄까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이거 해주고 저거 해주고 저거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그네 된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이렇게 잘해주고 저렇게 잘해주고 이렇게 잘해주면 진짜 잘해준 줄로 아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진짜 잘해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나그네의 심정을 잘 아는 겁니다. 나그네의 심정을 잘 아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나그네가 된 사람, 자기가 나그네가 된 사람은 나그네의 심정을 잘 알죠. 그래서 자기가 나그네로서 나그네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나그네가 나그네를 아니까 하나가 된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웃과 내가 하나가 되면 그 이웃이 난지 내가 이웃인지 모르는 거죠. 이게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너와 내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있는 곳이에요. 이 세상과 좀 달라서 이 세상에는 어떠한 단체도 너와 내가 있지만 교회라고 하는 곳은 우리가 있는 거예요. 우리라고 하는 것은 나와 나가 있는 겁니다. 나와 나니까 내가 나한테 했는데 뭐가 기억이 나겠어요? 내가 나한테 했는데 뭐가 기억이 나겠어? 뭘 한 것을 뭐가 기억이 나요? 내가 나한테 했는데.
그런 내가 너한테 한 거는 다 기억나죠. 내가 너한테 한 거니까 기억이 다 나지. 왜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한 거야. 그러니까 염소는 다 기억이 나. 자기가 뭘 한 거, 착한 일 한 거에 대해서 다 기억이 나요. 내가 나한테 한 게 아니라 내가 너한테 한 거니까 다 기억이 나는 거예요. 이 염소는. 양은 그렇지 않아요. 양은 내가 나한테 한 거니까 기억이 안 나. 우리가 됐으니까, 하나가 됐으니까, 예수님 마음을 품었으니까. 근데 염소는 안 그래요. 자기가 한 거 다 기억나요. 자기가 좀 착한 일 한 거에 대해서 다 기억이 난다고. 교회에 와서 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한 거, 봉사한 거 뭐 이런 거 다 기억나요. 왜냐하면 하나님하고 자기하고는 나와 너니까. 그러니까 너에게 한 거는 자기가 다 기억이 나는 거예요. 내가 나한테 한 건 기억 안 나죠. 근데 내가 너한테 한 건 다 기억난다고. 그래서 교회 와서 뭐라도 하면 또 착한 일 좀 하고 그러면 다 기억이 난 거예요. 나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내가 너한테 했으니까. 그럼 내가 너한테 한 걸 왜 기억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기억한다고 생각해요? 내가 너한테 이것 좀 했어. 왜 그런 걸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헌금 좀 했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 좀 했어. 내가 예배 좀 드렸어. 내가 하나님 앞에 봉사 좀 했어. 교회 와서 이렇게도 했어. 내가 이웃 사람들에게, 어려운 사람에게 이렇게 좀 도와줬어. 내가 우물 좀 팠어. 내가 학교 좀 지었어. 왜 그런 걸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한 거니까. 근데 그걸 왜 기억하는 거예요, 자꾸? 그게 기억이 안 나야 되거든요. 나와 당신이 하나가 돼야 돼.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돼야 되고, 교회와 내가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웃과 내가 하나가 돼야 되고, 나그네와 내가 하나가 돼야 되고, 과부와 내가 하나가 돼야 되고, 고아와 내가 하나가 되는 것. 이게 진짜 도와주는 거거든요. 주님은 그렇게 오신 거예요. 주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 땅에 올 때에 난 하늘이고 넌 땅이야 이래서 온 게 아니라 하늘에 계신 분이 땅으로 내려온 거예요. 내가 땅 할게, 땅. 내가 땅 할게. 내가 너 할게. 그냥 내가 너 할게. 그래서 내가 너 될게. 그냥 너하고 내가 나, 우리 되자. 그래서 너도 나고 나도 나야. 그러니까 우리 내가 죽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내가 죽으면 너도 죽은 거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오신 거예요, 주님이. 주님은 내가 너한테 이렇게 했다 그거 아니고 내가 그냥 너 할게. 그래서 같이 나야. 내가 죽으면 너도 죽은 거니까 그렇게 하자. 우리가 되자, 우리. 이렇게 오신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다 뭐 좀 교회 와서 뭘 하면 내가 뭐 교회 주님을 위해서 뭘 했다, 뭐 내가 뭐 좀 이렇게 했다, 뭐 다 기억하는 거예요, 자기가. 나 옛날에 뭐 이렇게 했는데, 뭐 <laughs> 나 이 정도 했는데, 뭐 나 이런 사람인데, 뭐 다 기억하는 거예요. 이게 기억이 나요. 왜?
예수님을 자기라고 생각 안 해봤어요. 우리가 안 된 거예요. 예수님하고 자기하고 하나가 안 된 거예요. 자꾸 예수님은 예수님이고 나는 난 거예요. 그러니까 너한테 내가 한 거야. 이렇게 한 거죠. 내가 너한테 이렇게 했지. 다 기억나는 거예요. 염소는 다 기억나요. 그게 특징입니다. 염소는 다 기억이 나요. 이 사람들이 주님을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주님 알았어요. 그리고 주님께 이렇게 했어요. 안 한 게 아니에요. 다 했어요. 실제로. 했는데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 한계. 양은 기억이 안 나요. 왜냐면 그 예수님하고 자기하고 하나니까. 교회하고 자기하고 하나가 된 거예요. 내 교회인 거예요. 나인 거예요. 이게 우리 집인 거예요. 이게 우리 교회인 거예요. 이게 우리 하나님인 거예요. 이게 우리 나라인 거예요. 이게 우리 거예요. 우리인 거예요. 우리. 내 거예요. 내 가정은 따로 있고 교회는 따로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따로 있고 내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하나인 거예요. 다 우린 거예요. 이 세상을 볼 때, 우리 교회를 볼 때 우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한 게 없지. 내 건데 뭘 다. 이게 다 내 건데. 나잖아요, 이게. 누구한테 하는 것도 다 난 건데 뭐. 우린데 뭐 이게 하나인데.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됐는데. 이렇게 된 사람은 양이고요. 이래 우리가 안 된 사람 있잖아요. 너는 너고 나는 나다 이러면 이거는 염소인 겁니다. 구분이 돼 있잖아요. 나누어져 있잖아요. 나누어져 있으니까 선악과예요. 선악과를 먹고 있는 거예요. 생명나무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잖아요. 생명나무 먹으면 하나가 돼 있는 거죠. 생명나무 먹으면 그 생명나무와 이게 하나가 되는데 선악과 먹으면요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 먹으면 분리가 선과 악으로 분리가 돼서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근데 생명나무를 먹잖아요. 영원히 하나님과 살아요. 이게 생명나무 대신 주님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선악과는 안 그래요. 나누어 놔요. 하나님과 우리를 확 나누어 버려요. 그래서 쫓아내 버려요. 선악과 먹으면. 그러니까 너는 너고 나는 나가 되는 거죠. 근데 생명나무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되는 거예요. 너와 내가 같은 우리다. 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그렇게 일하신 거예요. 우리한테 와서 너는 너고 나는 나야 이렇게 오신 게 아니라 하나가 되는 거죠. 하나가 되려니까 하나가 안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 예수님하고 싸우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사람들 어떻게 막 부딪히잖아요. 예수님하고 자꾸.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 예수님도 그 사람들 만나면 다 욕하고 그래요. 막 성전에 들어가서도 막 좀 뭐 팔고 뭐 하나 예수님 마음에 딱 하나가 안 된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막 다 때리고 막 이래요 또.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이야. 그러니까 안 된 사람은 자기하고 하나가 안 된 사람은 막 때리고 심판하고 책망하고 막 욕하고 막 이래요. 그래서 예수님하고 하나 만들려고 그런 거지 막 진짜 미워해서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 사랑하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뭐 문둥병자 또는 소경, 뭐 38년 된 병자, 사마리아 여자처럼 그렇게 물 때문에 힘들어하는 여자, 삭개오같이 정말 예수님 간절하게 바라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요, 예수님이 막 환영을 해요. 환영을 하고 받아들이고 조용조용하게 얘기하고 그 사람들을 사랑하고 구원해주고 그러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예수님 마음이잖아요. 자, 자기하고 하나가 된 거죠. 누구? 고아나 과부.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 자, 남편 신랑 되신 예수님을 찾는 자. 이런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하나가 돼요, 예수님이. 왜? 그들로서 왔으니까. 죄인에게 죄인으로서 왔으니까. 예수님이 죄인에게 하늘에 계신 분이 내가 너라고 할게. 같이 내가 되자. 죄인 될게 내가. 그래서 죄인 돼서 온 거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신 겁니다, 이게. 근데 바리새인들은 안 그러죠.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은 뭐 말씀을 좀 안다 그러고, 자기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꾸 예수님은 자기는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은 자기들이 의인이라고 생각해서 막 부딪히는 거죠. 근데 진짜 죄인 된 사람들은 부딪히지 않아요. 저 좀 구원해 주세요 그러죠. 저 좀 구원해 주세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당연히 구원해 줍니다. 내가 너로 왔으니까 내가 죽을 때 다 구원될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여기서 구원을 해줘요. 그리고 실제로 자기가 죽어요. 그 사람의 입장에서 죽는 거예요. 그게 하나가 된 사람이거든요. 이게 어린 양으로 오신 주님입니다. 그래서 어린 양으로 오신 주님이니까 너희가 양이 되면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거 아니에요. 그 예수님 마음 품으니까 너하고 나하고 다른 게 아니라 나가 나니까 너는 나고 나는 나니까 같이 나니까 이게 서로 하나가 되니까 기억이 안 나고 당연히 기억이 안 나서 내가 나한테 한 거죠. 자, 여러분이 이웃이나 또는 남편이나 아내나 부모나 자녀나 목사님이나 누구나 다 이웃이 자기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러면 뭐 한 것이 기억나겠어요? 기억 안 나죠? 그냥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냥 나한테 한 거예요. 나한테 한 거라고. 자기한테 한 거라고. 기억이 안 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진짜란 말이에요. 그게 진짜 양의 모습들입니다. 염소는 안 그래요. 염소는 하면 다 기억나요. 특별히 다른 사람에게 한 건 다 기억나요. 그렇죠? 여러분, 그 가족들끼리요. 자, 엄마에게 또는 아빠에게 또 자녀에게 뭘 이렇게 해주면 기억이 많이 나요, 안 나요? 기억이 많이 잘 안 나요.
그리고 뭘 했는지 기억도 잘 안 나. 그리고 해준 거에 대해서. 왜 그럴까요? 가족이니까 그런 거예요. 자기 피부치니까. 피부치니까 이게 기억이 잘 안 나는 거예요. 당연히 하는 건 줄 아는 거예요. 당연히 하는 건 줄 알았죠. 이해가 되겠어요? 근데 남에게 한 거는요? 남에게 한 거는 하나라도 다 기억나요. 이상하게 조그만 거 한 것도 다 기억나. 남에게 한 거는. 이상하죠? 나중에 뭔가 또 틀어줘, 이렇게 틀어줘가지고 기분 나쁜 일이 또 생겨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뭘 어떻게 했어? 그 조그만 거 하나 해준 거 있어. 근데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딱 이렇게 나오죠. 왜냐하면 남이니까 기억이 막 나는 거예요. 근데 자기 피부치는 기억이 잘 안 나요. 왜냐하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건 줄 알고 하는 거니까. 성경에서는요, 그걸 뭐라 그러냐면 염소라 그러는 겁니다. 염소. 네가 남에게, 이웃에게 그 이웃을, 나그네를 주인, 집주인을, 집을 만나도록 해줘야 되는데 하늘나라 집이 진짜 있다고 알려주고 그것을 네가 그 이웃을 이웃이라고 생각 안 하고 바로 나라고 생각했다면, 예수님이라고 생각했다면 네가 그것을 그렇게 행동하고 다 기억할 수 있느냐 이런 얘기예요. 양과 염소에 대한 이야기는. 네가 그 사람을 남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너는 다 기억난 거라는 거죠. 그 사람을 다 남이라고 생각했어요. 너는 예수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 사람을 우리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 사람, 당신은 당신이고 나는 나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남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다. 그러니까 조그만 거를 한 것도 다 기억을 한 거예요. 그렇게 기억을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성경에서는 너는 염소다. 왜? 너는 그 사람을 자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다 우리라고 생각했고 다 자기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그래서 어린 양으로 오셔서 죽은 거예요. 그 양들은 그 마음 심성을 배웠기 때문에 예수의 심정을 갖기 때문에 모두를 다 자기라고 생각해서 자기가 뭔가 조그만 거 한 것도 기억을 안 해요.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왜? 주님 안에서 한 거니까. 주님 안에서 한 거니까 자기가 한 게 아니야. 예수님이 한 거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에게 한 거예요. 그러니 기억이 나겠냐고. 내가 나에게 한 건데 뭐가 기억이 나겠어요? 근데 내가 너에게 한 것은 꼭 기억이 나요. 내가 목사님한테 이렇게 해줬는데 목사님 나한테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저쪽 김 집사에게 이렇게 했는데 그 김 집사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조금만 기분 나쁘게 해보세요. 내가 너한테 이렇게 했는데 네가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나오죠. 왜? 너하고 나는 다른 사람이니까.
교회가 그런 곳입니까? 가정보다도 훨씬 더 끈끈한 게 있는 게 그게 교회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집에서 있는 사람들인데요. 하나님의 가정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우리라고 생각 안 하는 거예요. 나하고 너는 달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왜 그걸 다르게 자꾸 한 것이 기억이 나죠? 왜 자꾸 기억이 나죠? 너하고 내가 다르니까 나 좀 알아달라는 거예요. 자기 알아달라고 기억하는 거예요. 솔직한 얘기로. 그렇지 않아요? 자기 좀 알아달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가 살아있어요, 안 살아있어요? 자기가 살아있어요, 안 살아있어요? 살아있는 거예요. 그게 염소인 거예요. 자기가 살아있는 게 염소인 거예요. 자기가 죽어있으면 양인 거예요. 이해가 되겠습니까? 로마서 13장 8절부터 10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부터 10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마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도적질하지 마라, 탐내지 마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웃과 내가 하나가 되었다. 이웃으로 오신 예수님, 나그네로 오신 예수님, 과부로 오신 예수님, 고아로 오신 예수님, 그분과 내가 하나가 되었다. 서로 우리가 되었다. 그래서 양이 되었다. 이것을 양이라고 합니다. 염소에서 양으로 바뀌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